상상할 수도 없는 개 같은 일이 우리 민족의 어리석에 있는 현충원에서 자행이 됐다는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개탄스럽습니다. 개탄스러워. 김정은 이 새끼 조화를 앗아받아갖고 전시를 하고 그러한 행위를 자신은 아무 책임이 없다는 듯 발뺌이나 하고 있는, 책임을 피하고 있는 이성근 현충원장, 우리가 반드시 옷 벗겨야만 되겠지요? 제가 들고 있는 이걸 보십시오. 우리나라 대통령과 전직 대통령님들이 보낸 조화는 한 구석에 있고, 이 김정은이가 보낸 조화는 입구 가장 눈에 잘 띄는 자리에 말 그대로 국빈 대접하듯이 빨간 융단까지 깔아갖고 대접해주고 있습니다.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?
애비 정일이 그 새끼 정은이를 놓고 정은이가 보낸 화환이 대한민국 제일 성스러운 자리에 들어올 수 있었다는 게 나는 이 사건을 보면서 이제부터 우리는 박지원이 마지막 남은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뽑아버려야 됩니다.
호국영령들이 모여져 있는 이 현충원에 뭘 주면 이건 모욕입니다. 모독. 빨갱이를 때려 죽여도 됩니다. 빨갱이를 죽이자. 빨갱이를 죽이자. 빨갱이를 죽이자.
박지원과 임동원 나부랭이들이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이자 전 공직자인가 아니면 북한의 새끼돼지 김정은의 비서인가, 스스로 부분, 본분을 잃고 나라의 국경을 출월시키는 이들이 나부랭이에게 우리는 더 할 수 없는 분노를 느끼고 있다.
호국성지 현충원에 김정은 주화가 웬 말이야! 웬 말이야! 웬 말이야! 철가방만도 못한 꽃배달꾼 박지원, 임동원을 자폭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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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정은 주화 출입시킨 관계자를 사퇴하라! 사퇴하라! 사퇴하라!